여기 여기 이 골목 장난 아닐 것 같아 느낌이. 오우. 음, 여기는 좀 요새 핫한 베트남 거리예요. 베트남에도 이런 감성이 있다니깐요. 사람들이 잘 모른다니까? 모르고 막 하노이에 막 아무것도 없다, 막 감성 없다 이러는데 이거 봐, 장난 아니잖아. 오! 역시 감성충을 위한 공간은 어디나 있어. 이거 봐. 이거 봐, 이상한 나라 앨리스 같아. 음, 구경해봐야지. 아, 옷집이네. 음. 옷집은 내 취향 아니야. 근데 이제 이런 힙합 감성도 공존하고 있다는 거지. 아, 뜨거워. 우와. 여기 뭐 하는 데지? 여기도 뭐 파는 데인가? 진짜. 와우. 예쁘다. 달력 하나 사야 되겠다.
Không có, cái cái không phải bán, cái này mình bày thôi ạ.
Không có. 아, 대야. 아쉽다. 여기는 Deco and More. 신발 벗고. 음. 어, 이런 거 하나 사면 되겠다. 어, 스쿠터 귀여운데? 여기는 식물 파는 데다.
아, 씨앗이구나. 안에는 이렇게 카페도 돼 있어요. 우와. 오늘을, 오늘 즐긴다. 뒷골목은 완전 이렇게 로컬이네. 오늘 방문한 카페는 손님이 없어 보이는 백육 번에 있는 곳입니다. 제발 시원하길. 어우, 시원해 이거지.